여기 마약에 취해 운전하다 다른 사람 인생까지 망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병원에서 합법적으로 처방받은 의료용 마약인 향정신성 의약품을 복용하고 운전을 하다 면허가 취소된 사람도 있죠. 자, 오늘은 불법 마약은 물론 의료용으로 처방받은 마약류 운전이 얼마나 위험한지에 대한 이야기 두 편을 모아봤습니다. 불법 마약과 의료용 마약류가 운전과 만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지금 시작합니다. 출발! 먼저 불법 마약 운전입니다. 서울 강남의 도로 한복판에서 춤을 추고 있는 여성. 트렁크에서 꺼낸 물건을 가지런하게 도로 위에 펼쳐놨는데요. 급하게 물건이라도 파는 걸까요? 물건을 파는 것도 노점상도 아닌 도로에서 화물차를 뒤에서 들이받은 교통사고를 낸 주인공입니다. 사고 처리는커녕 출동한 경찰 옆에서 뭔가에 홀린 듯 춤까지 추고 있는데요. 마약류 간이 검사 결과 필로폰 양성 반응이 나온 마약 투약 운전자입니다. 불법 마약 운전 사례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대마를 흡입하고 칠중 추돌 사고를 낸 운전자에서 의료용 마약류를 불법적으로 처방받고 운전하다 경찰과 추격전 끝에 붙잡힌 남성의 차 안에서는 마약과 주사기까지 발견됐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불법 마약 투약 후 운전은 100% 처벌 대상이라는 것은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지요. 나는 불법 마약을 하지 않았으니까 상관없다? 아니, 아니, 아니죠. 일상 속 복용하는 많은 약물에도 마약 성분이 포함되어 있다라는 사실. 여기 병원에서 의료용으로 처방받은 향정신성 의약품을 복용하고 운전을 하다가 처벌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다이어트가 지상 최대 과제인 오늘의 주인공 김살배 씨. 천고마비의 계절 가을도 아니건만 사계절 내내 마구마구 식욕이 솟구쳐 오르는데요.
병원에서는 한 달만 먹으라고 했는데.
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 식욕 억제제도 0칼로리? 아니 그게 뭐라고 잘도 먹네 그랴. 어? 그렇게 아무 생각 없이 운전대를 잡은 김살배 씨. 눈앞에 치킨, 피자, 햄버거가 보이는데
아니 왜 차들이 음식으로 보이는 거야? 아, 어머 어머!
교통사고를 내고도 횡설수설하는 김살배. 살을 빼기는커녕 박살을 낸 차를 새로 빼줄 처지에 놓였는데 김 씨가 처방받은 것은 펜터민 성분이 든 식욕 억제제입니다. 이렇게 의료용으로 처방받은 향정신성 의약품을 복용한 채로 운전을 한다 해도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흔히 마약으로 부르는 물질은 필로폰, 대마와 같은 불법 마약 투약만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마약류는 마약과 대마 그리고 향정신성 의약품으로 크게 세 가지로 분류됩니다. 이는 단순한 분류가 아닌 법률로 명확하게 정의되어 있습니다. 주목해야 할 점은 이 법률에 따르면 의료용으로 처방받은 향정신성 의약품도 마약류에 포함된다는 것입니다. 비록 의료용으로 처방받은 약물일지라도 운전에 영향을 줄 수 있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중엔 김살배 씨처럼 의료용으로 처방받은 마약류도 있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졸피뎀과 같은 수면제를 처방받거나 프로포폴 수면 마취 내시경을 받고 갈 때도 반드시 운전대를 잡지 말아야 한다라는 사실. 도로교통법에서는 마약과 대마는 물론 향정신성 의약품 등 약물 복용 운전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약물을 복용해 정상적으로 운전할 수 없는 상태에서 운전했는지만 판단하기 때문에 치료 목적으로 처방받았다 하더라도 이를 복용하고 운전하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향정신성 의약품에는 환각제나 각성제, 중추신경 억제제 등이 포함됩니다. 향정신성 의약품은 중추신경계에 작용하여 다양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졸음과 어지럼으로 인한 집중력이 저하되고 시야가 흐려지는 건 물론 반응 속도도 느려집니다. 판단력 감소로 인한 위험 상황 대처 능력 저하로 심한 경우 환각이나 착각으로 인한 비정상적 운전 행동이 나타나 안전운전에 심각한 위협이 됩니다. 특히 갑작스러운 상황 변화에 대응하기가 어려워져 사고 위험이 크게 증가합니다. 전문의들은 수면 유도 약물의 경우 잠에서 깨더라도 최대 30시간까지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서 음주운전만큼이나 위험하다고 경고합니다. 정리해보자면 마약류 의약품을 의료용으로 처방받았다 하더라도 정상적인 운전을 못할 염려가 있는 상태에서 자동차 등을 운전한 경우 도로교통법상 약물운전 혐의가 적용됩니다. 약물운전 적발 시 도로교통법에 의해 운전면허가 취소되고 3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이런 마약 약물운전에 의한 면허 취소 사례는 얼마나 될까요? 지난 2019년에 58건에서 지난 2023년에는 10월 기준으로 82건까지 늘어났습니다. 그 가운데 무려 55건이 향정신성 의약품을 복용하고 운전을 한 사례라고 하는데요. 자, 약물 운전 사고를 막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향정신성 의약품 복용 시 안전한 운전을 위한 행동 요령. 약물 복용 전 반드시 의사나 약사와 상담해서 운전 가능 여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운전이 불가피한 경우 대중교통이나 대리운전 등을 이용하셔야 합니다. 약물 복용 계획이 있다면 미리 귀가 계획을 세우고 가족이나 지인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자, 기억하세요. 약물 운전도 음주운전과 마찬가지로 심각한 중대한 법적 처벌 대상입니다.
마약 투약자 본인의 문제를 넘어 2차, 3차 사회적 피해를 가져오는 약물 운전. 특히 마약과 약물에 취해 운전대를 잡으면 대형 사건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도로 위 약물 운전은 반드시 근절돼야 합니다. 마약 운전으로 인해 발생하는 교통사고는 가해자뿐만 아니라 피해자와 그 가족, 사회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친다라는 사실. 우리가 복용하는 많은 약물에도 의료용 마약 성분이 포함될 수 있는 만큼 약을 먹을 때는 반드시 그 성분을 확인하고 운전에 지장을 줄 수 있는 약물을 복용했을 경우 운전을 삼가해야 합니다. 출발! 안전운전! 마약 아웃! 향정신성 의약품 약물운전 아웃! 우리 모두 약속해요. 안전!